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5시간 2,500원이래요.
이게 2,500원이라고? 터질 것 같은 가방들.
행복한 순간 소중한
나 신났다. <laughs> 톤쇼 광안점 맞나요? 30분 정도요? 아, 그럼 저희 30분 후에 갈 건데. 저희는 톤쇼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톤쇼. 오. 와우. 웨이팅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어떡해. 세상에. 어머, 우리 바다 위에 있는 것 같아. 와, 진짜 깨끗하다, 여기. 완전 깔끔해. 우리, 어떡해. 민지가 안 재우겠다. 아, 큰일 났다. 너무 맛있겠다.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 이거야.
응, 응. 그런 것 같아. 오.
이게 샐러드 소스가 맞나?
어때?
좀 느끼해.
느끼해?
먹어봐. 이건 뭐지?
이건가? 둘이서 드셨어요? 이렇게 빨리 드셨지?
어디 갔지? 빰빰빰빠밤. 이 한번 썼지만 고데기도 있고요. 칫솔, 치약. 바로 이어지는 광안리. 나가볼게요.
고고.
무적 사? 어? 사드려? 사.
하나 사드려?
사버려, 사버려.
윤슬이 이쁘다고 한 그녀.
필름 카메라를 챙겨왔거든요. 나나나나나. 안녕 광안리. 다등어. 오, 괜찮은데?
저는 차가운 흑임자 라떼.
짜증나. 진짜 짜증나.
저는 티. 루이보스?
차가운 루이보스.
이거?
차가운. 맛있게 먹어. 나 루이보스 먹는 거 왜 찍냐고.
부산까지 와서 루이보스 먹는 심정 어떠세요?
너 루이보스 먹는 거 왜 찍냐고.
<laughs> 어머머머머머. 어머, 표정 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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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찍냐고.
눈정마, 눈정마.
아, 맞아. 응. 전부 치즈.
뭐야, 근데 이게? 트럭이 자석이래.
후라이 하나, 식빵 하나 살까?
왜 이래? 디핑 소스 하나 살까?
어.
디핑 소스? 아.
오, 예뻐요. 어머. 그럼 진짜 대박이다. 양영이 무슨 일이죠? 영훈이 갯벌 신사예요. 영훈이 갯벌 신사예요. 오! 장여민의 포카리.
위아민의 호로요이. 네, 바다 좀 보여줄까, 바다?
그냥아, 바다 보여줘? 바다 보여줘, 한번?
우.
귀여워. 프로포즈 간다. 영훈이 지금 이거 5번째 찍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랑 같이 쉿!
좋아한단 말에.
제가 쉿이라고 했잖아요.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산에 왔어요.
연결되어 있고요.
같이 씻자, 같이 씻자.
우와, 진짜 좋다.
아니, 저기 손 좀
지금 나만 뱀신된 거 같아.
딱 붙어 있는 거 봤어? 아주 딱 붙어 있는 거?
오늘 2번하고 3번 누가 누구야? 2번하고 3번 누구야?
나 여기, 나 4번.
나 1번, 나 1번.
아니? 왜?
아니? 아직 안 정했는데.
애기야. 이모가 뛰지 말라고 했지. 아? 밑에 사람 올라와서 이놈 한다.
이모 바보 말미잘. 이모 똥꼬.
네.
우리 여보 얼굴 안 보이는데?
아, 피자 언제 먹어, 얘들아. 그만 싸워. 피블리에다, 피블리에.
이거는 뭐죠?
피블리에.
이거는 뭘까요?
못하겠어요.
아, 소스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소스가 진짜 킥이다 이거. 왕게임 시작하자. 지금 박수 치는 사람 집다. 눈 감고 있는 사람 집다.
피자야.
가. 아유, 501호.
유난이다, 유난.
아유, 그것은 잘 내리면 돼요.
오, 골반, 오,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각 밤 12시 18분. 오늘 죄송한데 이번 여행 이름 지지 않는 태양입니다.
자도 될까요? 무슨 소리에 자도 되냐고요.
태양 있을 때 자는 거 봤어요?
태양이 없어요, 지금.
사람이 이 태양 있을 때 자는 거 봤냐고요? 못 주무신다 이 말씀이에요. 충격적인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아, 오늘 김영은 씨가 지금 초특가에 구매하신 알마겔 4개에 2,000원이었는데 지금 20개 2,500원이어서 구매하셨거든요. 근데 혹시나 하고 유통기한 확인해보니까 2024년 6월 22일까지였습니다. 약사님 한번 언질해 주셨으면 영훈이가 안 샀을 텐데. 예, 위 아프신 분들 영훈 씨한테 DM 주세요.
없는데
귀족 타입에 총 5개 모아야 되는 건가?
얘가 3점이죠?
언제 술을 먹어야 되는 가시게 가시게.
OOTD 설명해주세요. 와, 여기 되게 잘 어울린다.
설명은 안 해주고 왜 포즈만 취하세요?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누가? <laughs> 루즈 빨리 바르라.
루즈는 나가면서 발라도 돼요.
나갈 거야.
분리수거하러 왔는데 지금 뒤에 근영이랑 민지가 놀고 있어가지고 영원이가 굉장히 빡친 상태예요.
놀러 왔어?
<laughs>
근데 왜?
놀러 오긴 해서.
같이 먹은 거 아니야?
맞아. 아니, 근데 민지가 사진 찍자고 해가지고.
근데 내가
아니, 저 아니.
만회하는 근영이 열심히 찾는 민지.
햇빛 있으셔가지고, 햇빛 있으셔가지고. 지금 보이시죠? 지금 저는 지금 햇빛이 있어요.
택시 타고 밀면 먹으러 갑니다.
Let's go, let's go. 아니야, 너 스위칭 하법이 앞에가
껐다고.
싸우지 마.
있어.
안 보여? 호텔 시그니처를 했다고.
싸우지 마.
저 장난이 아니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릴스다, 릴스. 30 몇 번이지?
8.
저 지금 보변으로 먹을 수 있어요.
배고파요. <laughs> 싸우지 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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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치, 멋있게 옆으로 간다고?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가?
아, 여기 찍으면 어떡해요?
미안해, 미안해. <laughs>
브이로그들은 바쁘다.
브이로거.
<laughs> 나왔네. <laughs> 저기 나왔네.
왔습니다.
그래. 맛있다, 맛있다.
가자.
와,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laughs> 진짜?
여기다 소스를 촥 뿌려놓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너무 예쁘다. 8,900원 사고 싶다.
귀엽다.
<laughs> 얼마야? 10,000원.
밴드 컬러와 이게 민트 컬러의 베리에이션이 8,000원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돈 8,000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짱 커. 바쁘다 바빠.
아, 예쁘다. 나 영은이 가방에 담는 줄 알았어.
영은이 지금 세비지 하고 있어요. 세비지 하고 있어요. 안 했어. 턴테이블.
오, 괜찮은데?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우와, 완전 시원해.
이거? 디카?
아, 언니의 디카페인 믿고 있겠지만
디카, 디카. 응. 나
얼마만에 라떼인가.
장트라볼타 보배. 인생이지. 인생 살자.
진짜 인생 살아보자.
안에 뭐 들어있는 거야? <laughs> 저 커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다.
선글라스 어디 있어요? 지금 선글라스 아까부터 없던데? 찾아봐. 잃어버리면 큰일 났는데 이거.
여기 해리포터예요. 해리포터예요. 카미노. 오, 뭐야?
이거 치앙마이 아니야?
아니, 저 동남아에서 가져온 것 같아.
진짜 신랑들이야.
너무 맛있어.
아, 실제로. 그래서 신청하면 5천 몇 번 했는데. 아, 진짜? 그래서 했다 그랬어. 썼다고.
그러게. 여기 핸드폰에 이렇게 스티커 딱 붙여가지고.
나 그냥 2초 그냥 나 그냥.
이거. 아니야. 말해.
아, 빨리, 아, 숨어 언니, 숨어. 언니 지금 들어가면 이번에 들어가면 못 나온다고. 이거 다 두고 그냥 두고 가라고 그냥.
괜찮아.
내가 다 할게. 언니 지금 들어가면 못 나온다고 이번에.
여기다.